칠십오 세 할머니가 치아로 눈을 고쳤다고. 십 년 넘게 아무것도 볼 수 없던 칠십오 세 할머니가 있었어요. 자가면역질환 때문에 완전히 실명한 상태였죠. 그런데 의사가 제안한 치료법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. 바로 할머니의 치아를 뽑아서 눈에 넣겠다는 거예요. 어떻게 치아가 눈이 될 수 있냐고요? 의사들은 할머니의 치아와 턱뼈 일부를 뽑아서 특수 가공을 했어요. 그리고 여기에 인공 각막을 붙여서 치아 마이너스 광학 복합체라는 걸 만들었죠. 그런데 바로 눈에 넣는 게 아니라 세 개월 동안 할머니 뺨 속에 보관했어요. 혈관과 조직이 자랄 때까지 기다린 거죠. 결과는 대박이었어요. 할머니는 수술 후 빛과 어둠을 구분하기 시작했고 점점 색깔도 보게 되었어요. 심지어 나무와 꽃의 색깔까지. 이 수술법은 사십 년 전 이탈리아에서 개발됐는데 정말 모든 방법이 다 실패했을 때만 쓰는 최후의 수단이래요. 치아가 각막을 대신한다니 인체의 신비가 정말 놀랍지 않나요?